왜? 어땠길래 그래?
나도 몰라. 좀 쎄한 것 같더라고.
야, 개오바야.
학교마다 꼭 반에서 한 명씩 있는 예쁜 애들이 있죠.
근데 그 오빠가 우리 학교에서 제일 잘생겼잖아. 분위기도 있고.
그중에선 제일 괜찮긴 하지.
우리의 주인공 성하는 연예인처럼 예쁜 외모를 지니고 있습니다.
성하야, 우리 내기해서 그런데 네 명 중에 누가 제일 잘생겼어?
다 별론데?
아, 유머한 거. 그래, 그래도 이 중에서 그냥 한 명만 고르면?
한 명. 성하는 남자아이들에게는 사귀고 싶고 여자애들에게는 친해지고 싶은 학생이었죠. 성하와 친해지는 것만으로도 학교 내 계급이 올라갔는데요.
종류의 대수를 막대 열 개의 직사각형 모양으로 만든 그림이다.
자신에게 친절한 세상, 외모 덕에 모나지 않은 성격.
자, 이 사각형의 넓이의 합 그리고 넓이를 가로 길이, 세로 길이로.
적어도 학교에서만큼은 평균 이상의 학생이었습니다.
성아, 성아 없다.
야, 성아야. 나 아는 애가 너 소개받고 싶다는데. 오늘 같이 코너 갈래?
아, 나 학원 가야 돼서 못 갈 것 같아.
아, 아 같이 가주세요.
미안.
아, 됐어.
마음만 먹으면 일진이 될 수도 있고 누군가를 설레게 할 수도 있는 최상위 계급의 이쁜 여자였죠. 하지만 우리도 손가락이 열 개로 태어난 것에 매일매일 감사하며 살아가지 않듯이 성하는 그저 미모가 삶의 일부분으로 당연히 가지고 있는 것 뿐이었죠.
볼 게 없네.
그러던 어느 날.
너무 어렵지 않았니?
야, 나 한 열 개는 틀린 듯?
야, 너 공부 대충 해도 되잖아.
왜?
예쁘니까.
뭐래.
야, 너 그 뭐지? 공부 대충 해도 어?
가고 있어요?
너 팔로워 삼천 명 넘잖아.
어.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빠가. 응, 네네. 네, 오빠 내가 조금만 다시 이따 전화드릴게요. 저 학생.
맞아, 겨우 한 건지.
뭐래?
아, 다른 건 아니고 비주얼이 괜찮아서. 혹시 예고 다녀?
아, 아니야.
혹시 연예인 관심 있어?
어, 어, 설마 혹시 캐스팅 매니저세요?
아, 이상한 곳은 아니고 엔엠엔터테인먼트라는 기획사거든? 혹시 괜찮으면 번호 좀 알아갈 수 있을까?
야, 미쳤어. 미쳤어. 대박이야. 빨리 드려.
그리고 언니가 명함 줄 테니까 부모님 보여드리고 혹시 생각 있으면 늦어도 괜찮으니까 꼭 연락 줘.
길을 가다 캐스팅 매니저 눈에 띈 성하.
야, 미쳤어. 미친 거 아니야? 너 연락할 거야?
근데 너무 갑작스러워서 잘 모르겠네.
야, 엔엠엔터테인먼트 완전 유명한데. 야, 블랙보이즈 소속사잖아.
이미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었지만 어린 성하는 더 큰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연예인이 갑자기 되고 싶었는데요.
블랙보이즈가 인기가 있어? 야, 너 여기 들어가면 나가서 바로 들어가.
아, 엄마, 엄마. 연락 한 번만 해보자. 어?
너처럼 몸치인 애가 어떻게 춤을 춘다고.
아, 요즘은 춤 못 춰도 다른 포지션 많아서 괜찮아.
아이, 시끄러. 데뷔만 하면 다 되는 건 줄 알아? 잘 되면 잘 되는 대로. 어? 잘 안 돼도 얼마나 힘든데.
아, 나 원래부터 진짜 꿈이어서 그래. 아, 연락만 해보자, 연락만.
네가 언제 가수 되고 싶다고 했어.
아.
아유, 나봐. 이상한 데 아니지?
여기 이상한 데 아니야. 여기 진짜 유명한 데야.
알았어. 엄마가 일단 내일 연락 한번 해볼게.
진짜?
어머니는 뭔가 찝찝하셨지만 엔터사에 연락하게 됩니다.
어이, 연습생! 같이 가! 아직 연습생은 아니라고. 그쪽이랑 얘기해보는 중.
뭐야, 오디션 보기로 한 거야? 나도 데려가.
근데 중요한 자리란 말이야.
그럼 갔다 와서 꼭 얘기해주기다.
성하는 회사로 가는 동안 기대감이 넘쳤습니다. 한평생 칭찬만 받던 자신의 외모를 보고 다들 감탄한다든지 아이돌이 함께 와서 설득한다든지 하는 별의별 상상을 다 하면서 뛰어가죠.
음, 네.
엄마.
어.
어떻게 됐어? 저 연습생 하는 건가요?
지금 어머니랑 먼저 얘기 중이라.
하지만 상상과 달리 팀장은 너 정도 되는 애들 많이 봤다는 듯한 눈빛이었죠.
성하는 조금 이따 따로 얘기할게요. 어머님은 얘기.
고등학생 성하는 순식간에 압도되고 말았습니다.
음, 성하는 나랑 잠깐 나갈까?
아, 네.
무슨 걱정하시는지는 알 것 같거든요, 지금. 어머니께서 지금 대학 진학 걱정되시는 거죠? 네?
근데 뭐 그렇죠. 그 대학은 나와야 하니까요.
그렇죠. 사실 저희 기획사에 있는 애들이 뭐 거진 서울이나 뭐 수도권에 있는 대학에 가긴 해요.
어머, 어떡해요?
살면서 딱히 속 썩인 적 없던 성하.
저희가 이렇게 까지 보는.
딸이 더 행복하길 바랬던 어머니는 연습생 생활을 허락해줍니다. 연습생이 된 성하는 학교에서 더욱더 인기스타가 되었죠.
앞으로 열심히 해야지.
오, 성하 이제 아이돌 되는 거야?
연예인 많이 보겠다. 배부럽다.
친구들에게는 그저 신비한 존재였는데요.
맞아, 우리 카톡에도 씌우면 안 돼.
내 것도 내 것도.
네, 언니. 아, 네. 아, 저거, 네. 안녕하세요.
이날부터 성하는 학교가 끝나면 바로 연습실로 가게 됩니다.
아, 숙소 생활 할 거라고는 설명 들었고. 아, 옷은 너 챙겨왔어?
네, 여기 있어요.
이제부터 언니가 너 담당이니까 뭐 모르는 거나 스케줄 같은 거 있으면 물어봐.
아, 언니가요? 전 너무 좋죠. 아, 근데 언니.
오빠, 성하이 오늘 메이크업 받아?
아마 오늘 안 받을걸?
어? 카메라 테스트 오늘 아니야?
아, 카메라 테스트는 할 것 같은데.
응.
뭔가 어른들의 대화 속 고립된 느낌이 들었지만 티를 안 내보려고 하죠. 한편 들뜬 마음에 들어간 연습실.
우리 월평 얼마 안 남았지?
하지만 분위기가 너무 엄숙하고 무거웠죠.
얘 제정신이냐? 어?
죄송합니다.
아니, 죄송한 게 아니라 미리 줬었지 않냐고 묻는 거잖아.
그 저희가 프로필 촬영이 있었어가지고.
야, 여기 뭐 스케줄 없는 사람도 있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성하야, 일로 와. 새로 들어왔고 이름은 이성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전국에 잘생기고 예쁜 사람만 다 모아둔 것처럼 외모가 빼어난 친구들이 많았고 성하는 이곳에서 비교적 평범한 축에 속했는데요.
나중에 하고 성하들 따라가봐.
처음으로 외모로 작아지는 듯한 기분이 들었죠. 연습실 분위기에 놀란 마음을 진정시킬 겨를도 없이 성하는 이곳의 생활 방식에 대해 설명을 듣게 됩니다.
우리 회사는 데뷔조를 뽑을 때 자체평가 오디션을 하거든? 그럼 거기서 통과한 애들끼리 조 짜서 새로 계약하는 형식이야.
그럼 데뷔를 못하는 사람도 있나요?
당연히 그런 애들도 많지. 여기 대학분회나 학원이랑 똑같다고 생각해야 돼, 성하야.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가르쳐도 본인이 열심히 안 하고 놀기만 하면 우린 아무도 데뷔 못 시켜. 우린 너한테 기회를 주는 것뿐이야. 그 기회를 잡는 건 너고. 그러니까 남들보다 오 분, 십 분 더 연습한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아, 집이다.
왔네?
안녕하세요. 언니.
애들 소개시켜줄게.
뭐야?
연지는 동갑, 소희는 스무 살 언니, 예림이가 열일곱 살 동생이야. 아... 얘네들 연습생 생활 오래 했으니까 잘 챙겨줄 거야.
자신과 비슷해 보이는 또래의 친구들, 학교에서 어떤 취급을 받았을지 보이는 얼굴들.
어, 맞네. 어, 우리 숙소였구나.
어색한 것도 잠시, 소희, 성하, 연지, 예림은 같은 조가 되어 연습을 하는데요.
연지야, 이거 다음 동작이 뭐였지? 이거 다음에.
어, 일단 우리 연습실 이제 비워야 돼. 선배님들 연습 타임이래.
알겠어.
아, 나 다이어트 중이잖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뭐야, 아직 안 비웠어?
아, 죄송합니다. 바로 비우겠습니다.
너 네일 예쁘다. 매니큐어 발랐네?
아, 이제 막 들어온 친구라서요.
신현지, 내가 너한테 말했어? 너 이거 내일까지 지우고 와.
네, 죄송합니다.
너 이거 이사님이 하시면 꼴보기 싫다고 쫓겨난다. 언니니까 말해주는 거야. 고맙지?
네, 죄송합니다.
너 이름이 뭐야?
저 이성아요.
아, 성아. 그래.
나이가 좀 있는 연습생들은 학교에 있는 선생님이나 부모님보다도 더 살벌했죠.
성하야, 이성아.
네?
저 누나 말이 맞아. 그거 이사님이 보면 분명 뭐라고 하실 거야. 이사님보다 차라리 같은 연습생 선배한테 혼내는 게 낫잖아.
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그래, 신경 좀 쓰자.
힘들어. 아.
성하의 하루는 정말 혼자 있는 시간이 없었습니다.
오늘 뭐, 뭐 하셨어?
숙소에는 매일 점검하는 매니저가 와 있었는데요.
아무튼 근데 예림이 너 몇 킬로냐?
저 빠져가지고 사십사 킬로그램예요.
어, 사십사 킬로?
네.
뭐 괜찮네. 뭐, 먹어도 되겠다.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인정. 연지는?
일 킬로그램 쪄서 사십사 킬로그램.
유지하거나 근데 좀 빼.
아, 네.
빼는 게 좋으니까. 그리고 성하는?
어, 저는 사십 킬로그램요.
야, 크게 말해. <laughs> 뭐라는 거야? 안 들려.
아, 죄송해요. 저 사십육 킬로그램.
야, 근데 성하야, 내가 너 잡아먹냐? 어?
어린 학생들 특유의 어른 앞에서 내성적인 모습을 보일 때면 회사는 항상 그걸 고치려고 애썼죠.
작게 얘기해. 크게 좀 얘기해. 안 들려. 몇 킬로야?
사십육 킬로그램요.
일 킬로그램만 빼자. 사십오까지만 만들어보자.
네.
몇 문제 안 나올 거야, 이 파트에서는.
이렇게 항상 기가 빨리다 보니까 학교 공부도 자연스럽게 놓아버리게 되죠. 어차피 춤과 노래라는 명분도 있고 성하의 성적은 떨어지게 됩니다.
아, 어떡하지? 왜? 너도 안 빠졌어?
아, 나 진짜 먹는 것도 없는데 더 이상 어떻게 빼. 일, 이 킬로그램 차이는 그냥 숫자인 건데.
방법 없나?
아니면 저번에 언니들이 얘기하는 거 들었는데 물토할래?
그 수분 빼는 거? 나 오늘 물 한 모금도 안 마셨는데.
아니, 힘들지만 일단 넘기려면 그게 낫잖아.
학생들끼리만 아는 단어, 엄크나 몰컴 같은 단어처럼 연습생들 사이에서도 물토라는 게 있었는데요.
여덟 시간.
안 혼나기 위해서 몸에 수분을 빼려는 오바이트였습니다. 이렇게 되면 몸무게 숙제를 완성시킬 수 있었죠. 성하는 다 같이 모여있을 때 지적받는 것보다는 토하는 게 훨씬 마음 편했습니다.
야, 용호.
네.
니 거 가져와. 야, 너 요새 운동은 하냐?
예, 하고 있습니다.
다른 애들보다 몸이라도 좋아야지. 야, 네가 다른 애들보다 노래를 잘 부르냐, 춤을 잘 추냐. 야, 그리고 성화 가져가.
네.
여기 자신감이 없어. 어? 야, 너는 몸무게가 늘었다. 너 이거 거짓말 친 거야? 야, 이렇게만 먹었는데 살이 찔 수가 있어?
선배가
선배가 뭐?
같이 먹자고 하셔가지고.
너가 어제 연지랑 닭꼬치 먹은 거 우리가 모를 줄 알아? 어? 모를 줄 알았어? 아, 대답을 해!
죄송합니다.
너 말할 때 마이크 틀이지 마. 어? 너 또박또박 말하는 거 연습해, 알겠어?
네.
네가 그딴 식으로 식단 관리 하나 못하면은 내가 부모님 얼굴 어떻게 보냐? 정신 차려, 얘들아.
회사는 확실한 명분이 있었고 연습생들은 혼나지 않으면 자신을 엔터가 포기해버린 느낌이 들곤 했죠.
너네보다 잘하는 애들 존나 많아. 답답해서 그래.
하지만 그런 명분들을 다 떠나서 성하는 애였습니다. 연습실에서 사람들과 섞여 있을 때에도 너무 외로웠고 자신이 하겠다고 벌려놓은 상황들을 다 등돌릴 수가 없었죠. 유일하게 같은 조, 언니 동생들이 버팀목이었는데요. 하지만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너네 어제 동선 정리 안 했지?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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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희야.
네.
성하 안 챙겨?
죄송합니다.
죄송한 게 아니라 성하 왜 그래?
제가 잘 가르치겠습니다.
회사의 시스템은 효율적이었습니다.
지금 너네 B조가 데뷔에 제일 가까워. 이제 최종 월말평가만 잘하면 되지 않겠어?
각 조의 리더를 혼내면 알아서 관리가 되었죠. 성하가 속한 조의 리더인 소희도 시스템화가 되어 있었는데요.
다들 집중 좀 하자 좀.
보미쌤, 연습 끝났나요?
아, 네. 거의 마무리 됐어요. 뭐 실장님은요?
아, 미팅 때문에 나가셨어요. 어, 이렇게 네 명이서 데뷔하면 리더는 소인가요?
그렇겠죠? 근데 얘도 아직 많이 부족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하트캔디로 정해진 건가요?
뭐 그렇게 픽스 될 것 같다더라. 잠깐 시간 괜찮으세요?
어, 네. 그럼 너네 연습 좀 더 하다 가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아?
소희는 시스템에 의해 책임감을 느끼기 시작했고 팀은 같이 일을 하는 이상 매번 화목할 수는 없었습니다.
오, 육, 칠.
야, 신현지. 너 아까 보미쌤이 봐주셨을 때도 그렇게 했어?
다시 해볼게요.
비주얼 멤버로 센터 설 거라 뚝딱이 소리 들어도 상관없어?
하트캔디 멤버들은 연습 기간이 늘어날수록 서로 웃는 일이 적어졌습니다.
맛있어?
몰래요?
어, 한 입.
그리고 일을 할 때 말고도 같이 살다 보니 어린 친구들끼리 서로 많은 트러블과 갈등이 생겨났죠.
아, 살 것 같아. 아, 시원해. 좋긴 하다.
응. 에어컨 끄자.
네? 덥지 않아요, 언니?
어우, 추워. 어우, 추워. 그리고 난 메보잖아. 나 감기 걸리면 책임질 거야?
네.
아, 근데 좀 추운 것 같기도 하고.
아, 네.
어, 냄새 나지 않아?
뭐, 무슨 냄새요?
안 나는데?
아, 안
무슨 냄새, 언니?
어, 잠깐만.
야, 안 더워? 그냥 맞춰줘. 원래 예민하잖아.
야! 니들 와봐.
오늘 당번 누구야?
같이 사는 동료이자 경쟁자, 다 같이 잘 되어야 함과 동시에 서로 경쟁해야 하는 아이러니한 관계. 숙소에서 같이 쉬는 것만으로도 서로 스트레스였습니다.
음, 치우고 싶어서 치우나. 괜찮아? 지금 치워야지. 도와줄게, 하자.
학교에서도 성하의 이미지는 철없는 연예인 지망생, 잘 안 나오는 존재감 없는 아이가 되어갔죠.
축구부 애들보다 더 많이 빠지는 거야. 그러니까 열심히 해라. 나도 제자 자랑 좀 한번 해보자.
와, 성하만 엄청 봐주시네요. 티비에서 본 적도 없는 것 같은데.
너들 조용히 안 해?
아니, 그렇잖아요. 성하는 우리랑 뭐가 다른데요? 맨날 결석하고.
얼굴 반반한 걸로 인생 편하게 살고 싶다는 거 아니야?
뭐 겁나 잘 나가는 것도 아니고 듣보 같은데.
그만해라. 야, 얘가 너들이랑 같아?
야, 지금 그게 동작이 맞니?
죄송합니다.
너 리더잖아. 어? 뛰어나게 잘하지는 못해도 동생들 앞에서 부끄럽진 않아야 될 거 아니야. 야!
네?
너 지금 언니가 혼나는데 물이 쳐 넘어가?
죄송합니다.
너 뭐 잘한 줄 알아? 언니가 대표로 혼나고 있는 거잖아, 지금!
죄송합니다.
월말 평가 이제 곧인 거 아는 애들 맞지, 너네?
늦어버린 학교 공부, 주변 사람들의 기대, 매달 어머니에게 받는 용돈. 그렇게 일 년 뒤.
다들 이제 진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잘해보자. 네.
네. 네.
잘하자. 잘할 수 있지? 아니 아니 맞아요.
여태까지 잘해왔죠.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진짜. 오, 육, 칠, 팔.
B조.
네.
네. 네.
그동안 고생 많았다. 니네가 데뷔라고.
인사하자, 인사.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야, 일단 그 축하하고 그 연지는 잠깐 놔둘까?
성하는 결국 데뷔하게 됩니다.
그냥 겸사겸사 이제 아이들 데뷔하니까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거예요.
아, 그런데 그 투자가 무슨 얘기예요?
네네. 아, 그게 저희 회사 사업적인 측면에서 혹시나 생각 있으신지 그냥 여쭤만 본 거예요. 절대 뭐 이상한 거 아니고요. 그리고 직접 안 해주셔도 되고 성화 응원해 주시는 뭐 친척분들이나 지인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네.
그분들한테 혹시 투자 관심 있으시면 저희 회사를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그래서 한번 여쭤본 겁니다.
성화한테 좋은 거죠?
아, 무조건 좋은 거죠. 싹 다 그냥 성화한테 다 지원이 되는 거죠. 성화가 이제 하트캔디로 활동을 하게 되면 광고도 찍고 촬영도 하고 솔직히 많이 피곤하거든요.
그 연지 어머님은 회사에 얼마나 투자했어요?
그게 아마 지금 이야기가 계속 진행 중일 거예요. 그리고 이게 대외비여서 자세한 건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제 주변도 그렇고 그 투자할 만큼 그렇게 딱히 모아놓은 돈도 없어서요.
네네.
제가 직접 조사한 아이돌 얘기는 아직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성화의 이야기는 이 부에서 계속됩니다.